네, 안녕하세요. 오리엔탈정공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드디어 주가가 이제 바닥을 다지다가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는 모양새죠. 그래서 지금 조선주들 다시 좀 반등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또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리엔탈정공 지금부터 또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앞으로의 이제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싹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있죠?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반등이 나온 거는 오리엔탈 정공뿐만 아니라 이 조선주들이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다. 이거는 또 굉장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한미 관세 협상안 이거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올라오면서 조선주들이 상승하고 있다. 그 다음에 또 미국발 호재 기대감이 이어지면서 조선주들 상승세 보이고 있다. 그리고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아이티 조선주들 다시 사들이고 이제 제약바이오 이차전지 팔았다. 뭐 이런 호재성 뉴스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원래 조선주들이 이제 앞전에 시장 상승을 주도를 하던 이 대장주, 이 주도주였단 말이죠. 근데 한동안 주가가 쉬어가다가 이제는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는 시점이 온 건데 지금 시장에서 이제 순환매가 돌고 있어요. 조선주들 쉬어갈 때 뭐 로봇도 올라가고 이제 반도체도 올라가고 제약바이오도 올라가고 했단 말이죠. 근데 이제 돌고 돌아서 다시 조선으로 넘어왔으니까 이제 순환매 차례가 온 거예요. 그래서 이번 상승이 그냥 단기적인 상승일 뿐만 아니라 또 앞으로 다음 상승 파동이 나오는 이 시작점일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리엔탈정공 제가 며칠 전에도 이거 이제 차트적으로 봤을 때 바닥 나왔다, 이제부터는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며칠 전부터 알려드렸죠. 그래서 이거 앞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영상 보면은 드디어 반등의 신호탄이 터졌다, 이 호재 정말 다행이다 라고 이제 지난주에 시월 십삼일 날 영상 올려드리면서 자, 여기서부터는 타점 나왔으니까 앞으로 올라갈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시월 십삼일이면 이때 정도죠. 그래서 이제 바닥 다지면서 진짜로 주가가 이제 상승이 나왔는데 이게 왜 바닥이 나왔냐라고 한다면은 앞전에 주가가 이제 눌렸다가 내려오다 하락을 멈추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었죠. 그래서 이 파란색 선 라인 딱 여기서 계속 지지 라인 지켜주면서 바닥 잡고 상승하는 이런 흐름들. 그리고 사실 조선주들이 많이 올라갔으니까 이런 조정이 나온 거지 뭐 크게 정말 악재가 있어서 추세가 깨지거나 그럴 만한 이유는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 그대로 나와 주었고, 뭐 물론 오늘도 이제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왔지만 저는 이거 상승 한 번으로는 안 끝난다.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나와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물론 더 올라가겠지만 아직은 우리가 더 살 수 있는 기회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더 올라갈 건데 너무 빨리 팔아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체크를 해봐야 되는 부분과 사고 파는 타점들 하나씩 한번 좀 짚어볼게요. 자, 그래서 이거 짚기 전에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래서 오리엔탈 정공은 지금 주가가 이제 올라올 때 항상 비슷한 패턴이 나왔어요. 상승, 조정, 바닥 잡고 또 상승, 조정, 바닥 잡고 또 반등, 이런 식으로 올라오죠. 자, 근데 이게 상승과, 상승과 조정이 반복해서 나올 때는 이 상승 파동이 어때요? 고점이 올라가고 저점이 올라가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그럼 바닥 잡고 올라갈 때 이 고점 넘어가야 이 N자형 상승 파동이 계속 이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상승으로 저는 이 전고점 한 만 삼천 원 정도는 충분히 넘어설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자, 이 만 삼천 원을 이번에 돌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돌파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아니다, 나는 조정 맞고 좀 내려올 것 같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조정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근데 저는 물론 돌파를 본다라고 했죠. 자, 그리고 지금 이 조선주들 쪽으로 테마 전체적으로 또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짧은 단기 반등이 아니라 좀 테마 전체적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시그널이 좀 포착이 되었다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오리엔탈 정공만 올라간 게 아니라 다른 조선주들도 이제 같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오리엔탈 정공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얘 이제 월봉 차트로 봤을 때 바닥권에서 거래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 사실 위로는 이제 매물대가 없다라고 봐도 돼요. 뭐 있어도 사실 이 바닥에서 터진 거래의 힘으로 충분히 뚫어낼 수 있는 그런 이제 매물대 정도이기 때문에 사실상은 이제 크게 의미가 없다, 매물대가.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상승 나올 때 이렇게 세게 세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 오리엔탈정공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더 올라가기 전에 또 살 수 있는 타점은 어디일까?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될까? 이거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오리엔탈정공 제가 이제 바닥에서도 타점 잡아드렸죠. 근데 올랐다고 해서 타점을 못 잡는 건 아니에요. 또 추가 매수도 하고 불타기도 하고 이제 타점, 살 수 있는 타점이 나오면 잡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노려봐야 되는 또 오리엔탈 정공의 이 타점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는 단기 급등 타점, 단기 급등 타점이고요. 두 번째는 세력의 매집 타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살펴보면요. 자, 우선 단기 급등 타점을 잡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거래가 한번 터지죠. 근데 이렇게 거래가 터졌을 때 우리가 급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터졌다가 주가가 잠깐 쉬어갈 때가 있어요. 여기 앞전에 올라올 때도 보면은 거래가 터졌다가 쉬어갈 때, 근데 이때 어떻게 돼요? 여기서 핵심은 거래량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뭐 살짝 주가가 올라가든 옆으로 가든 눌리든 거래가 줄어들잖아요. 그럼 그거는 거래가 급감하면서 단기 급등 눌림 타점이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일단 가격적으로 본다면 앞전에 이제 만 팔백 원 부근 살짝 저항 맞고 눌렸다가 돌파해냈으니까 한 만 팔백 원 여기가 이제 지지선으로 좀 볼 수가 있어. 그래서 만약에 눌림이 나온다면 만 팔백 원 부근에 가까워진다면 그건 또 눌림 타점이다. 그리고 뭐 주가가 옆으로 갈 수도 있고 살짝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여기서 거래가 줄잖아요. 그거는 단기 급등 타점이 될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내일부터 또 이제 타점에 집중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세력의 매집 타점이에요. 오리엔탈정공 제가 앞전에 이 종목 앞으로 올라갈 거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닥에서 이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결국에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주포들, 상승을 주도하는 주포들이 매집을 해야 주가가 거기서부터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타점들이 떴을 때는 놓치면 안 된다. 그럼 이 뒤에서 다시 한번 이, 이 주포의 매집 타점 뜨잖아요. 그럼 거기서부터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 지금부터 또 놓치지 말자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또 이제 살 수 있는 눌림이나 이 세력의 매집 타점이 뜬다, 혹은 올라가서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된다, 매도 타점이 뜬다라고 했을 때는 또 저 혼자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들 문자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 타점들을 왜 공유를 해드리냐면 저는 지금 제 유튜브 채널 십만 구독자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십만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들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많이 나야 또 제 채널도 커지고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싸게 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들 나왔을 때 제가 같이 매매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 늘리는 게 목표라서 뭐 유튜브 멤버십이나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따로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는 이거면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구독 누르셨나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띄워놨어요. 자, 보면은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 그리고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돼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니까 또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들 그대로 공유해드릴 수가 있죠. 그래서 내가 오리엔탈 정공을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혹은 앞으로 매매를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라고 꼭 남기셔서 지금부터 나오는 중요한 타점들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오리엔탈 정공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결국에는 이 종목의 상승을 주도를 하는 주포들이 움직임을 보이면서 매집을 하면서 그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간다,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앞전에 이 타점 뜨고 영상 올려드렸는데 진짜로 주가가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우리 채널에서 주력주들 다 이렇게 타점 잡아서 큰 상승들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거는 클로봇이라는 종목인데요. 얘도 이제 세력의 매수 타점이 뜨면 주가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면 올라갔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봉에서 봤을 때 이런 타점들이 떴을 때는 이제 크게 올라가니까 주가가 이때 당시 주가가 오천 원 후반에서 한 육천 원 정도였어요. 근데 이게 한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한 일곱 배, 여덟 배 가까이 주가가 올라갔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 이 종목을 제가 이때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제 주력주로 매매를 해오고 있어요. 자, 우리 채널에 이제 클로봇이라고 검색을 해보면요, 제가 이제 올려드린 영상들이 나와요. 그래서 영상 제가 올려드린 게 팔십 개가 넘죠. 그만큼 이제 오랜 기간 동안 같이 매매를 해왔다는 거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올려드린 날짜를 보면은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달부터 이때부터 영상 올려드리면서 뭐 지금까지도 꾸준히 이제 매매를 같이 해왔던 거죠. 그래서 이때 당시 여기가 십일월 달이죠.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이런 매집 타점이 뜨는 종목들은 주가가 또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종목들이 이제 놓치면 안 되겠구나를 알 수가 있는데, 그럼 제가 이거를 뭐 지난 거를 아 여기서 잡았어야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 나오는 종목들을 놓치지 말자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또 이제 말로 하는 것보다 실력으로 이제 증명을 해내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수익 내면서 성장해 나가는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주력주로 매매를 해오던 종목들 또 많이 올라갔다 보니까 슬슬 이제 매도도 하고 수익 실현 좀 하고 다른 주력주로 이제 갈아탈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력주 타점 진입할 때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저한테 이제 황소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두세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황소라고 남기셔야 황소 주식에서 매, 매매하는 황소의 주력주 타점 나왔을 때 제가 공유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황소라고 남겨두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제 매집 타점이 뜨면 거기서부터 올라가니까 타점 한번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 타이밍 늦지 마시고 영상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황소라고 지금 보내두세요. 그래야지 제가 타점 나와서 알려드릴 때 바로 또 이 받아볼 수 있으니까 황소라고 지금 남겨두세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리엔탈 정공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이 종목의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세력의 매수와 매도라는 개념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 정확하게 한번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오리엔탈 정공의 목표가에 대해서 영상 뒷부분에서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지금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제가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영상들 그리고 많은 수익들 내드리면서 채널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왔는데요. 저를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해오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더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이거 백만 원 상당의 이벤트니까 자, 지금부터 한번 집중해보세요. 자, 보면 제가 매수 매도를 할 때 기준이 되는 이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의 주가를 움직이는 것, 결국에는 그 종목의 주가를 올리는 주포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지표는 이 주포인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세력의 매도 타점을 잡아내는 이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로보티즈라는 종목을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 종목에서 보면 여기 빨강색 화살표가 보이시죠? 자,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예요. 그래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면 주가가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가요. 그리고 또 눌림이 나오고 또 매집 신호가 뜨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죠. 자, 그러니까 저는 이 종목이 이제 매집 신호가 꾸준히 떴기 때문에 아, 이 종목 앞으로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도 많이 남겨드렸어요. 자, 저희 채널에 이제 로보티즈라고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로보티즈에 대한 이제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꾸준히 같이 매매를 해왔는데, 자, 보면은 사월 일일 날 제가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뭘까요? 자, 보면 사월 일일이 언제냐면요. 자, 이 날짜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거 강력한 바닥 신호가 떴다라고 한 거는 앞전에 이 매집 신호가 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로보티즈에 이제 선을 그어놓고 자, 바닥을 잡을 때 보면 꾸준히 이 매집 신호가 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크게 갈 거다라는 얘기였기 때문에 제가 로보티즈를 급등 직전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오월 십삼일 날 보면은 이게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어요. 로보티즈 영상 중에 조회수가 육백이 나왔다. 네, 여러분들 이 오월 십삼일 날 올려드린 영상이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냐면요. 자, 그래서 이거 제가 오월 십삼일에 로보티즈 영상 올려드렸던 건데요. 자, 이때 제가 로봇주 다시 대폭등 시작, 그래서 로보티즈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거 잠깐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자, 여기서 신고가는 이제 이 기업의 기업 역사상 신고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크게 좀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형태를 보면은 자, 일 차 상승 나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주가 박스권 그려요. 그 다음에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이 차 상승으로 가는, 자, 이런 식의 상승 패턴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앞전에 움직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자, 그러면 오월 십삼일이 언제예요? 자, 보면 차트에서 지금 오월 십삼일이 자, 정확하게 이날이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그 전에 상한가 하기 직전 타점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력의 매집이 떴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박스권 흐름 보이면서 여기를 돌파하기 직전 타점이었기 때문에 제가 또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주가가 또 엄청나게 올라갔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어요. 주가가 올라가요. 그럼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하면 될까요? 세력의 목표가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죠. 세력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올리는 거니까 그럼 세력이 목표로 하는 매도 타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바로 이 노란색 선이다. 세력의 목표 선. 그래서 올라가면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고점이 한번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도를 하고 그럼 또 주가가 눌리죠. 자, 그러면 다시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어떻게 돼요? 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또 상한가 갔죠. 자, 그러면 세력의 매수 타점에서 우리도 같이 매수를 하고 올라갔을 때 세력의 매도 타점에서 같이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주가 눌렸을 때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떴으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 이런 큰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매도 타점 지표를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이 매수 매도 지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있죠. 여기 위에 제 번호 이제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저한테 이제 지표라고 자, 이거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이거 지표 보내드릴 건데, 네, 아무래도 최근에 이 지표 좀 달라라고 문자 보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보내드려야 되니까 이거 보내드리는데 며칠 걸릴 수 있다는 점 좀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어쨌든 지표라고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늦더라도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거 문자 남겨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심화 과정 하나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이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자, 매수 타점, 매수 타점 떴죠. 그럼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노란색 선 닿는 지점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딪히고 나서 주가가 잠깐 쉬어가는데, 원래는 세력의 목표가에 닿았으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밀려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밀리죠. 그래서 간혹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를 했는데 안 밀리거나 오히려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힘이 엄청나게 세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상승 파동이 반드시 나온다. 자, 그래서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렸는데, 자, 카카오페이 미친 상승 최소 여기까지는 간다. 카카오그룹 대장주 반드시 잡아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카카오페이 눌림목 타점 한번 나왔을 때 또 공략해서 그 다음 상승을 노려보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눌림목 타점이 어디냐면, 자, 이거 육만 원부터 오만 오천 원 라인이에요. 그래서 여기 앞전에 이 갭상승하면서 올라왔던 구간 있죠. 내려갔을 때 지지되고 지지가 되었던 구간이 오만 오천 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게 매수 타점이 뜨고 올라가는데 여기서 세력의 목표가 찍고 안 밀렸어요. 아, 그럼 이거는 단기적으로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는 타점이다 라고 판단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제 타점 얼마라 그랬어요? 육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자, 여기서 눌림목 타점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유월 십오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자, 보면은 여기까지 보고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정확하게 눌리죠. 어디까지 눌려요? 자, 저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 그래서 정확하게 여기서 타점 딱 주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력의 매수와 매도 타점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되, 이렇게 응용이 필요한 종목들, 그리고 반드시 잡아내야 되는 이런 종목들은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따로 이제 문자 타점도 보내드린다. 그래서 이렇게 세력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또 엄청난 상승 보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좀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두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이 있을 때 타점 문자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리엔탈 정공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이 종목의 이제 매수 매도 타점들 좀 살펴보면요. 자, 오리엔탈정공 보면은 세력의 매수 타점 뜨면 주가 올라가죠. 또 매수 타점 뜨면 주가 올라가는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라간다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올라갔을 때 세력의 목표선 노란색 선 터치했죠. 그래서 앞전에 여기서 고점을 찍고 주가가 떨어졌던 겁니다. 그럼 또 바닥 잡고 세력의 매집 타점 뜨고 또 올라가겠죠. 그럼 이번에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다음 세력의 목표선 닿는 지점 한 만 사천오백 원 정도까지 주가 올라갈 수 있다. 여기가 또 노란색 선 닿는 구간이니까 또 앞전처럼 이런 구간 터치하고 또 주가 내릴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을 잡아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목표가까지 거리가 좀 있으니까 또 다시 한번 타점 주면은 잡을 거고, 이제 단기적으로 올라갔을 때 가장 비싸게 팔 수 있는 이 매도 타점이 나온다면 우리가 또 매도를 못하게 되면은 고점 찍고 떨어져 버리니까 이 매도 타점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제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들 잡아드렸는데 이게 사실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뭐 주식은 대응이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가 이제 목, 목표가 그리고 매수가가 있어도 어떤 이제 변수나 뭔가 이슈가 있어서 사고 파는 타점들이 이제 달라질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그 상황에 맞게 이슈에 맞게 대응을 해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영상으로만 여기서 사서 그냥 여기서 팔면 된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뭐 이제 바닥에서 잡았어도 또 타점이 나오면 알려드리고, 그리고 매도를 해야 될 때도 알려드리고, 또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될 내용이 있으면 계속 전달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리엔탈 정공을 내가 한 주라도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부터 우리 채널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두시고 제가 올려드린 영상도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중요한 타점들 있죠. 매수하고 매도하라는 타점들 타이밍 놓치면 안 되니까 제가 이런 타점들도 타점 알림 문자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위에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타점 나왔을 때 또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조선주들 이제 본격적인 반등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앞으로의 추가 상승 흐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